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율하 중앙하이츠 아파트 인테리어 현장에 보일러와 각방 제어 시스템 설치하러 왔습니다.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보일러하고 각방 제어 시스템은 전부 다 철거한 상태입니다. 오늘은 입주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보일러와 각방 시스템을 설치하기 위해 왔습니다. 자, 그럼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설치할 귀뚜라미 거꾸로 뉴 콘덴싱 플러스 보일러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언박싱한 보일러를 보일러실에 거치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일러를 이제 안전하게 거치했고, 이제 연통 순차적으로 아래 배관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보일러 설치가 다 되었습니다. 좌측 상단에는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싱크대 아래 각방 제어 시스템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자, 선이 여러 가닥 나와 있는데 하나는 보일러에서 오는 선, 하나는 조절기로 가는 선입니다. 찾아서 잘 연결해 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방 순서에 맞게 구동기를 설치하고 방 위치 잘 잡아줘야 됩니다. 자, 이쪽 방이 이제 거실, 이쪽 이제 거실로 갑니다. 거실 방 밸브.